당신이 몰랐던 지원금의 비밀. TV 켤 때마다 지원금 뉴스는 쏟아지는데 우리 집 통장엔 왜 한 푼도 안 들어올까요? 이유는 딱 하나. 정부는 알아서 안 줍니다. 신청해야 받아요. 방법은 생각보다 엄청 쉬워요. 첫 번째, 복지로 앱에서 내 혜택 찾기. 두 번째, 보조금24에서 자동 알림 설정. 세 번째, 조회하고 클릭 한 번으로 신청 끝. 나는 안 될 거야. 그 생각이 제일 위험합니다. 요즘은 기준이 많이 완화됐어요. 맞벌이도 재산 있어도 받는 경우 많습니다. 혹시 스마트폰이 어려우시다면 자녀분이나 지인에게 5분만 도움 받으세요. 그 5분이 수십만 원, 수백만 원 됩니다. 지원금은 눈치껏 주는 게 아닙니다. 아는 사람만, 신청한 사람만 받습니다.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. 정부의 복지정보 계속 받아보시려면 알림 설정, 좋아요 눌러두세요.